아멘. 네, 우리 2장 11절부터 22절까지는 이제 문안 인사로 시작한 에베소서 1장과 2장의 총정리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11절부터 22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사도 바울이 1장에서 했던 내용을 반복하면서 어떤 결론으로 가져가는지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11절과 12절은 먼저 1장에서 이야기했었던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전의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알기 전의 상태는 어떤 상태였죠?
육체.
그쵸. 죄인인 상태. 하나님과 원수가 된 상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었던 상태. 우리가 소외되고 분리되어 있었던 상태를 말하죠. 그래서 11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생각하라, 그러므로 생각하라라는 것은 그냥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기억하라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반드시 생각하고 고민하고 끊임없이 기억해내지 않으면 우리는 매 순간순간 망각하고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를 잊어버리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므로 생각하라라는 말은 remember, 기억하라라는 말인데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그때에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그때가 어느 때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 있었던 상태. 우리가 죄악에 빠져 있었던 상태. 그때는 어떤 상태라고 말합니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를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은 자들이라. 지금 사도 바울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유대인들과 헬라인들, 이방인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때 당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엄청나게 무시를 했어요. 완전히 그냥 사람으로도 거의 쳐주지 않을 만큼. 왜냐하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유일한 민족은 유대인들이고 유대인들만이 하나님의 백성들이었기 때문에 나머지 이방인들에 대해서는 오히려 이방인들은 어떤 존재입니까? 세상에 악을 가져오는 존재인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 그 고대의 기록을 살펴보면 이방인들의 예를 들어서 여인이 막 해산의 고통으로 막 아파하고 있을 때도 유대인들은 도와주지 않았다고 해요. 왜? 도와줘서 아기를 잘 낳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죄악으로 가득 찬 이방인만 한 명이 더 태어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아주 거들떠도 보지 않고 거의 원수 취급하고 거의 사람으로도 보지 않을 만큼 그렇게 무시했었던 사람들인데, 그 육체의 할례를 행한 자들이 이방인들이죠. 그렇죠? 아니야. 육체의 할례를 행한 사람들이 유대인들인데 그 유대인들로부터 소외되고 이방인 취급을 받던 그 사람들, 그렇게 완전히 소외된 상태에 있었던 것을 기억하라. 왜냐? 그렇게 소외된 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만 소외되는 것이 아니라 누구로부터 소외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소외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이야기를 12절에서 하는데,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그죠? 사람들 사이에서도 소외를 당하면 서러워요. 그죠? 기분이 나빠요. 그런데 그 사람들로만 한테만 소외를 당한 것이 아니라 이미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서도 외인이다. 즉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주신 그 약속, 언약에 대해서도 소외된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들이에요. 즉 다시 말해서 우리 인간의 상태가 어떤 상태였느냐? 하나님으로부터도 소외를 당하고 멀리 떨어져 있었고 하나님과 원수된 상태에서 사람들 사이에서도 커다란 장벽이 가로막혀 있어서 서로가 서로를 무시하고 소외하고 따돌리고 그렇게 원수된 상태로 사는 그런 관계였었다라고 다시 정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3절에는 뭐라고 말해요? 이제는, 그러나 이제 상황이 바뀐 거죠. 전에는, 그때는 너희가 그랬는데 이제는 달라졌다, 그 말을 이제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13절부터 18절까지는 어떻게 바뀌었는지에 대해서 또 누구에 의해서 바뀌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이제는 소외당하고 멀리 떨어져 있었는데 가까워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이유를 말하죠. 뭐로 그렇게 됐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 즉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흘리신 그 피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는 단순히 우리의 죄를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용서하는 것은 기능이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심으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벌어지게 하셨다는 거예요? 가까워지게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죄가 용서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와 가까워질 수 있었어요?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었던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의미예요. 그냥 죄 용서하고 끝, 이게 아니에요. 죄 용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피의 기능이에요. 그러나 죄가 용서됨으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우리가 하나님과 다시 가까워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의 육체로 허시고, 그러면서 15절에 뭐라고 말해요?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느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라고 나와요. 자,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 이게 뭐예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율법을 말하는 거죠. 아까 12절에서 뭐라고, 11절에서 뭐라고 말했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는 말이 나와요. 이게 뭐예요? 율법을 받은 사람들. 그죠? 그리고 그 사람들로부터 소외된 사람들을 이방인이라고 말했는데, 여기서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다. 즉, 그 할례 받은 사람이 할례를 받은 것이 무의미해지게 하셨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왜 그것을 무의미하게 하셨다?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이 두 사람이 누구예요? 유대인과 이방인들이죠.
이방.
이 둘이 자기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한 새 사람으로 지어졌다. 지어졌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만드신 거죠. 그죠? 다시 말해서 새로운 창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미 죄로 인해서 타락한 우리들, 그래서 서로 원수처럼 으르렁거리고 싸우고 서로를 무시하고 소외시키던 이 둘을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된 연합한 새 사람을 창조하셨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16절에 보니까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유대인들과 이방을 화목하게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궁극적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결국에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어떻게 된 거예요? 인간이 타락하기 전 상태로 돌려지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다시 회복하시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에덴 동산에선 모든 것이 연합해서 아름다운 창조의 세계에 있었어요. 그러나 죄로 말미암아 분리가 됐죠. 남자와 여자가 서로에게 책임을 미루고 분리되는 일이 벌어져요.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는 일이 벌어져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분리되었던 자들이 하나가 다시 되고 궁극적으로 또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 연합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17절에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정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라고 말하는 겁니까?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모든 것이 협력해서 선을 이루고 화목하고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세상을 만들고 싶으신 거예요. 이 땅에서 서로 시기하고 미워하고 질투하고 싸우고 다툼을 벌이는 그 모든 일들을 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18절에 보니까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우리 모두가 평안 가운데 함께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모습, 그것을 예수님은 그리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9절부터 이제 결론을 이야기해요. 그러므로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때는, 그죠? 11절에서 그때는 그러면서 우리가 원래 어떤 상태였는지를 이야기를 했고, 13절에서 이제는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변화됐는지를 이야기를 했고, 그래서 그러면 그 다음에는 뭐냐? 우리가 그때 어땠는지도 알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어떻게 변했는지도 알게 되었는데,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믿고 고백함으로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동일한 시민. 시민은 뭡니까? 시민은 시민이 있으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나 마피아.
나라가 있어야죠. 그죠? 나라가 있어야죠. <laughs> 시민이, 마피아가 아니고 <laughs> 시민이 있으려면 나라가 있어야죠. 나라가 없으면 시민이 존재하지를 않죠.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이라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속이라, 하나님의 가족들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즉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가족이 되어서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소외받지 않고 더 이상 이방인이 아니고 나그네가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에 사는 하나님의 시민이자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자 하나님의 가족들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이 모든 것들을 증거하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그러면서 21절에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성막을 주셨어요. 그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막을 주셨고 그것이 나중에 발전해서 성전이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시는 장소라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다 함께 하나하나 벽돌이 되어 서로 연결되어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 성전으로 지으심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 우리 자체가 어떤 건물이 아니라 성막도 건물이었죠. 뭐 이렇게 천으로 만든 건물이었지만 솔로몬이 지은 성전도 건물이었죠. 그러나 이제는 그 성전이 어디라는 거예요? 우리라는 거예요. 우리. 내 안에, 그리고 나만 성전이 아니라 우리가 성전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그들과 함께 하겠다라고 하시잖아요. 성전의 기능이 뭐였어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였어요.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을 만나는 장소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 그곳에 내가 그들과 함께 하겠다. 사도 바울은 지금 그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성전으로 같이 연합하여 지어져 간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일 때 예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러면서 22절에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게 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우리가 곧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교회가 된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 그냥 어떤 교회 이름 붙이고 라운드 테이블이라는 처치 이렇게 이름 붙이고 뭐 목사님 있고 성도들 있고 뭐 찬양 부르고 헌금하고 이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땅에 오게 된 하나님의 평화, 화평이 임하는 자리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막힌 담이 허물어지고 하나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곳이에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싸움이 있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모였어요. 그런데 막 서로 막 비방하고 막 헐뜯고 막 아우 쟤는 왜 저래 막 이러면서 서로 욕하고 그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겠죠. 왜? 예수님의 피로 우리의 죄가 용서함 받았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워졌고 우리 서로 사이에 있었던 막힌 담이 허물어지고 예수님께서 전해주신 평안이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아우 나 쟤 싫어, 아우 나 쟤 꼴 보기 싫어 이러면서 서로 미워하고 아우 쟤랑은 놀지 말자 막 따돌리고 이런 일은 벌어지지 않겠죠. 그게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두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서 일어나는 일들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지어져 간다라는 겁니다. 바로 사도 바울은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새롭게 되었다라는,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라는 의미는 내가 예전에는 교회를 안 다녔는데 주일날 교회를 다닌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내 안에 미움과 시기와 질투가 예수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피로 말끔히 씻겨져 내려가고 이제는 사랑하고 돌보고 섬기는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은 존재로 변화되어져 간다 라는 것이 바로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라는, 새로운 존재가 된다라는 것의 참된 의미라는 것을 우리가 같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에베소서의 말씀을 통해서 새로워진 존재로서 우리가 우리의 삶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전에는 교회를 안 다니다가 이제는 교회를 다니는 것이 새로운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근심과 걱정, 시기와 질투 이런 모든 것들이 사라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내 마음에 임할 때, 그리고 그 평안과 사랑으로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돌아볼 때 우리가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음을 깨닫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살게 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지음받은 새로운 피조물로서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예배를 마쳤습니다. 또 새로운 한 주도 새로운 피조물로 기쁨과 평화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